이사 물품 파손되면 법적 책임은 있습니다. 이사 체크리스트 무료로 드리고요. 이사업체 순마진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시간만 투자하시면 평생 이사할 때 후회하시는 일 없으실 거예요. 먼저 이사할 때 자주 일어나는 분쟁의 법적 책임 두 가지부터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사 화물이 훼손된 경우 이사업체가 스스로 과실이 없다는 것을 입증해야 돼요. 만약 입증하지 못한다면 소비자는 적절한 보상금을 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옷박스에 비닐을 씌웠는데 비 때문에 옷과 이불이 다 젖었다면 세탁비는 이사업체가 지불해 주어야 합니다. 다만 이사 도중에 파손 분실된 것인지 다툼이 있을 경우에는 소비자가 입증해야 돼요. 물품 사진을 찍어두었거나 이사 도중에 파손 환경을 포착하는 등 명확할 때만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상황을 피하려면 이사 전 꼭 제품 사진을 찍어두는 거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이사업체가 계약을 미이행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상금 기준입니다. 몇몇 질 나쁜 업체들은 금액을 낮게 불러 계약한 뒤 이사 당일 추가 비용을 주지 않으면 이사하지 않겠다고 협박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 계약금의 여섯 배를 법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무통보 노쇼를 한다면 열 배까지 받을 수 있고요. 다음은 이사업체 구할 때 비용을 줄이는 꿀팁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업체에 전화를 할 때 급한 티를 내시면 절대 안 돼요. 이삿날이 촉박하신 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요. 여러 업체에서 예약이 꽉 찼다는 이야기를 들으셔서 그런지 다짜고짜 이 날짜 가능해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면 이사업체에서는 아, 이 사람 급한 사람이구나 생각하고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더 올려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업체에 전화를 할 때에는 날짜가 급하더라도 사는 곳의 위치와 평수 그리고 비용이 얼마인지 일, 이 분 길게 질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성수기에는 최소 한 달 이전에 계약을 해야 합니다. 보통 이사는 삼, 사 주 전부터 준비해도 되지만 손 없는 날을 포함한 이사 성수기라면 미리 해야 합니다. 늦게 하면 이사 비용을 기존보다 두 배 높게 불러도 예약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날을 피해 예약하거나 이삿날이 몰려 가격이 오르기 전에 계약해야 이사 비용을 줄일 수 있죠. 세 번째, 가까운 곳만 알아보시면 안 됩니다. 출발지 도착지에서 차로 한 시간 이내에 있는 업체라면 이사 비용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또한 이사 직원의 인건비는 시간으로 책정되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거리라면 야근으로 인한 추가 요금이 나갈 일도 없습니다. 넓게 비교하셔야 실력 있는 업체를 찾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사는 물건을 포장해주는 범위에 따라 일반 이사, 반포장이사, 포장이사로 나뉘는데요. 반포장이사와 포장이사의 금액 차이는 최대 인부 한 명 정도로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나 주택이라면 포장이사를 추천드리고요. 잔짐이 거의 없거나 아래의 경우에만 반포자 이상을 추천드려요. 이외 이사 비용 낮추는 꿀팁은 짧게 설명드릴게요. 엘리베이터와 사다리차는 각각 장단점을 확인하신 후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주 발생하는 추가 비용은 사전에 협의해두는 것이 좋아요. 표로 정리해드릴게요. 추가로 이사업체의 순마진을 계산할 수 있는 비용 구조도 정리해드릴 텐데요. 만약 아래에 기재되어 있지 않은 변수 등을 이유로 추가 요금을 요구한다면 최대한 지불하지 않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계약서 작성 시 꿀팁 두 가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첫째, 인력과 차량은 꼭 사전에 협의해주세요. 인력은 견적 상담을 진행했던 담당자가 방문하는지 작업인수와 한국인 유무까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견적팀장님이 친절해서 업무를 진행했는데 다른 불친절한 사람이 올 수도 있고요. 작업자 수가 적다면 이사가 지체되어 야근 수당을 요구받을 수도 있고 외국인이 온다면 작업을 할 때 소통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원 구성에는 아주머니를 꼭 함께 계약하는 것 추천드리는데요. 힘쓰는 작업자보다 비용은 낮지만 이사 속도를 두 배로 올려주시기 때문입니다. 각 톤수에 적합한 작업 인원 구성도 함께 정리해드릴게요. 차량은 반드시 덮개가 있는 탑차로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야 갑작스러운 비나 눈에 가전제품이 고장나거나 바람에 짐이 날려 분실되는 일을 막을 수 있죠. 둘째, 이사업체는 두세 곳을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동일한 조건이어도 비용과 실력에 큰 차이가 있어요. 이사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편리하긴 하지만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가량 발생하고 가정 포장이사는 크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불편합니다. 게다가 사고 발생 시에는 단순 중개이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고 발뺌하는 경우가 많아요. 비교하고 따져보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 아정당 추천드립니다. 문제 발생 시 본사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요. 비대면 견적이 가능해 우리 집에 누군가가 방문하지 않아도 빠르게 이사 비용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 청소까지 한 방에 가능하고요. 방문 일정을 조율할 필요 없는 저희 아정당, 상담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가능하니까요. 전국 어디서든 일오이이 구칠칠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사 체크리스트 이해하시기 편하게 일자별로 정리해드릴게요. 이사 삼십 일 전에는 이사업체를 선정해 주셔야 돼요. 방문 견적이 많다 보니 업체 선정까지 시간이 꽤 많이 걸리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방문 견적을 받으실 때는 필요 없는 물건을 미리 버리셔야 이사 비용을 낮출 수 있어요. 헌옷을 버릴 때에는 헌옷 수거함이나 일 킬로그램당 백 원에서 오백 원만 돌려주는 사설수거 업체보다 자선단체에 기부해 세액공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일 킬로그램이 아닌 한 벌당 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책정되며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죠. 폐가전은 무상 방문 수거 사이트에서 수거 예약이 가능한데요. 아래 조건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신 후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 수거가 어려운 대형 폐기물이라면 지자체에 신고해 주셔야 하는데요. 본인 지역의 구청명과 대형 폐기물을 함께 검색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이사 십 일 전에 봐야 하는 것들은 한 번에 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구 배치 구상하실 때 재미로 보시라고 풍수지리도 정리해드릴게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재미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사 삼 일 전에 해야 할 체크리스트예요. 세탁기 물 빼는 방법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사용한 가스요금 납부와 이사 갈 곳의 가스 설치를 위해 철거와 설치 예약도 해주셔야 하는데요. 가스비는 이사 당일 직원이 현장에서 바로 정산해줍니다. 이사 전날에는 준비해 두었던 것을 점검해주세요.
대망의 이사 당일은 정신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꼼꼼하게 하나하나 챙겨주셔야 합니다. 가스, 수도, 전기, 관리비도 납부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세입자라면 기존 거주지에서 관리비 정산 시 장기 수선 충당비를 돌려받을 수 있죠. 방법은 화면에서 확인해 주세요. 이사 당일에 해야 하는 일들은 이동 동선에 맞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도 전기 명의 변경은 전화로 하시는 게 빠른데요. 명의 변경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자세한 거는 담당 부서로 전화해 이사가는 곳의 주소를 불러주시고요. 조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확정일자가 있어야 추후 지배 문제가 생겨 경매로 넘어가도 우선 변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집주인 허락 없어도 가능하니까요. 꼭 해주셔야 합니다. 주의사항은 아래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꿀팁! 인터넷 티비나 정수기는 약정이 끝났다면 이전 설치하지 마세요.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정당에 전화 주시면 본사요금 그대로 인터넷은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삼십만 원 지원 가능하죠. 삼성 단독 제휴로 삼만 사천백 원 인터넷 티비 요금 하나만 신청하셔도 구십만 원대 삼성 건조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심화과정, 이사 청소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며 마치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심화과정이라 패스해 주셔도 돼요. 이사 입주 청소 평균 금액은 주택 형태, 평수, 베란다 확장 여부에 따라 정말 다양한데요. 베란다나 샤시 청소가 일반적으로 더 힘들기 때문에 베란다 형태나 개수에 따라 금액이 많이 변동돼요. 전문 청소 업체에 맡기면 좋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 청소해야 할 곳을 명확하게 알고 있고, 둘째, 전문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인들이 잘 모르거나 탈거해야만 청소가 가능한 곳 등 구석구석 청소해 주실 뿐만 아니라 상황에 맞는 청소기와 도구를 사용해 일반인보다 결과물이 더 좋죠. 게다가 별도 비용을 지불하면 에어컨이나 세탁기까지 청소받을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금액이라 깨끗한 곳에 입주 청소라면 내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고민되실 텐데요. 신축 건물은 분진, 페인트, 하자 측면에서 신경 써야 하는 점들이 많아요. 직접 하실 때 어려운 점이 없으시도록 저희가 별도 영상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청소업체에 맡기신다면 업체마다 청소 범위가 제각각이니까요. 계약 전에 꼭 협의하셔야 합니다. 여러 요소에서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청소도 이사와 마찬가지로 모서리 파손이 자주 일어나니까요. 의뢰 전에 꼭 사진 촬영해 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가끔 청소 범위 차이로 논쟁이 붙어 갑작스럽게 청소를 포기하는 업체도 있어요. 이럴 때는 공정위가 제시한 금액으로 꼭 보상받으시길 바랍니다. 정직한 청소업체를 찾기 힘드시다면 저희 아정당 아시죠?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이사부터 입주 청소까지 모두 상담 가능한 저희 아정당 일오이이 구칠칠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연막살균이나 피톤치드 탈취, 하자 체크 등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